안녕하세요. 하늘과 바람과 별과 나무입니다. 오늘은 봄을 맞아 제라늄 쇼핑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간 곳은 대구 불로동 화원거리인데요. 첫 시작을 알리는 봄이라 계절에 걸맞게 화사하고 아름다운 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저는 제라늄을 구매하러 왔습니다. 제라늄 구경에 시간 가는 줄도 몰랐네요. 집에 없는 아이비 제라늄도 관심이 가네요. 제라늄 외에도 다양한 꽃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귤 아니야?
예전에는 푸릇한 관엽식물들을 많이 샀었는데 요즘은 화사한 꽃들이 좋더라고요. 여러 꽃들 중 유난히도 색이 투명하게 밝은 꽃이네요. 관상용 양귀비라고 합니다. 여기는 여러 곳을 둘러보고 제가 제라늄을 구매한 곳입니다.
네.
점이 있는 깨순이 유럽 제라늄입니다.
10,000원이라는데 튼튼하고 좋았습니다. 제라늄 2개와 노란 프리지아 꽃도 함께 구매했습니다. 또 다른 화원에서 아이비 제라늄도 구매했습니다. 다시 돌아보니 제가 좀 전에 구매했던 곳이 가장 저렴하고 상태도 괜찮더라고요. 작지만 유럽 제라늄도 5,000원입니다. 이렇게 제라늄 5개를 추가로 구매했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